양파. 양 얘가 뭔가 영화 장면 같지 않냐 예, 여기, 아니, 여기 좀 봐봐. 너무 멋있어. 영화 장면이 너무 시윤이도시 그 어, 앉아서. 저 앉아보면 오늘은. 어디 옆에 앉아? 여기 보세요. 아, 예뻐. 어떡해. 너무 귀여 <목소리> <목소리> 너네가 <내가> 더 귀엽다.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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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? 너지 얘가 꺼야지. 다 네, 어. 내가 여기 앉을거야야 나도 여기 앉을래 어, 나오지 마세요 소리 어, 응. 정말 복수 복수 내가 여기 앉을거야 응. 우리 앞에 있지 말고 우리 언니 응. 더운을 몸 느껴요? 느껴 더울것 같아 근데 어떻게 초딩 이렇게 멀리 야, 한번뛰어서저 위로 유인해볼까? 어, 아, 뛰지 마세요. 우리 호연이 아주. 선생님도 세요 우리 여기까지 뛰어저 위로 이렇게 얘들아, <목소리도> 우리 이제 진짜 갈아야 될지. 내일 세요 아니 안 돼요. 안개 그들이 그들답게 살아가는 삶의 모습은 곧 우리가 그들과 함께 살아가는 의미이고 그것이 개와의 반려생활의 가치입니다.